감사합니다. 오!
이거 장작을 해야. 어, 저기 집 맞아요.
이거
일단 불 먼저 피울까요? 추우니까. 자, 못 믿는 거 아니죠?
어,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에요.
어, 많이 해봐서.
아, 정말요?
예, 뭐 많이까지는 아닌데 그래도.
아, 캠핑 이런 거 많이.
어, 캠핑은 마- 안 해봤고요. 글램핑은 해봤는데 그런 거 말고도 바베큐 같은 거 밖에서 좀 해본 적도 많고 군대 있을 때도 많이 해봤고.
아. 음. 음.
이거를 써도 될 느낌? 그렇죠. 할 거 없으면 이거 도끼로
아, 그 도끼로 좀 해, 해드릴까요, 그거?
<laughs> 도끼로 장작 좀 만들어주면.
와, 근데 너무 이쁘다.
와. 아, 두 분이 잘 어울리시는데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
이런, 뭐지? 불멍? 이런 거 사람들 엄청 많이 하잖아요.
맞아요.
저는 진짜 최근에야 처음 해봤어요.
그거 뗐어요? 이거 가루?
네, 그거, 어, 맞아.
오로라?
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요.
여기다 이렇게 뿌리면은 색깔, 오로라 색깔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어, 어.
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
일로 오는데?
아, 너무 예쁘다. 저기 장소가.
진짜 전 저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.
이야.
캠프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.
그러니까요. 예.
재밌었어요? 여기?
여기요?
네.
네. 되게 재밌게 잘 보낸 것 같아요.
음. 어, 새벽에 도착해서. 그렇죠.
그죠. 비 속에서 티샷을 한번 하고 스크린을 쳤고.
그렇죠. 가기 전에 그거 했고 남자분이 가서 첫인상.
아, 아, 얘기했죠? <laughs>
네, 어, 그렇죠. 그게 저, 저, 저였고요.
네.
<laughs>
아, 맞아.
아, 삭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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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타이밍이 거기였구나.
<laughs> 그죠. 아, 워낙 많은 거 해서.
아, 네, 네, 타이밍이 헷갈려가지고.
갔다가 숙소.
네, 숙소 갔다가 바베큐.
숙소 갔다가
중간에 뭐 삭제된 거 없나?
바로 바베큐.
그쵸?
근데 그거 알아요? 처음에 그거 커피도 같이 마셨고 스크린 같은 팀 하, 하고 오늘 이거 태기산 그거 라운드도 같은 팀, 어, 다 같은 팀이었어.
네. 그러게요. 다 같이 했네. 그러네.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네요.
응, 다 같은 팀이었어. 응.
그리고 여기도 같이 했네.
그렇죠. 이것도
음.
연애 프로그램을 이제 시청자분들이 볼 때는 아니 뭐, 뭐 하루 이틀 봐놓고 며칠 봐놓고 저렇게 뭐 진심이라고 라고 이게
음.
아.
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데이트할 때도 타임랩스라고 똑같은 세 시간을 보내더라도 한 시간 다른 장소, 한 시간 다른 장소, 한 시간 또 다른 장소
음. 오.
음.
이렇게 하면 실제로 한 자리에서 겪은 세 시간보다 훨씬 길게 느껴져요. 더 많은 시간을 보낸
음.
아.
느낌이 들기 때문에 사실 보통 사람들이 만나는 한, 한 다섯 번 만난 느낌?
음.
그 느낌을 만들 수 있겠네요.
네.
아.
그리고
그래서 저렇게 하루를 하더라도 우리가 뭐 오늘 만났으니까 어쩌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오늘 뭘 많이 했는지, 얼마나
음.
네.
우리가 많은 걸 함께 했는지.
아, 이거 중요합니다. 지금 거의 뭐 며칠 같이 있었던 거예요.
그럼
그러네요.
네.
어떠셨어요? 여기 있는 동안?
여기? 음, 뭐 날씨 좋고 이랬으면 너무 더 좋았겠지만, 근데 약간 날씨 안 좋고 이렇게 아까 엄청 춥고 바람 많이 불었잖아요.
그쵸. 응, 응.
아, 그런데 전 재밌었어요. 그 나름.
음. 그쵸, 맞아요. 그 나름의 재미가 있죠.
네.
약간 뭔가 이렇게 뭔가 예측한 대로 흘- 안 흘러가는 이런 재미도 또 있으니까.
음, 또 어디 가서 못 해볼 경험이기도 하고.
맞아요. 맞아. 약간 어색하지만 이런 <laughs> 이런 자리 자체가 아, 이거를 한번 구워.
아, 첫날은 그쵸, 그쵸. 어, 내가 그거 줄게.
이거
마시멜로가 지금 많이 탔거든요.
어, 좀 탄 것 같은데요. 설마 드시진 않겠죠?
네, 지금 타, 어, 설마요. 지금 아, 안 걸리죠, 지금.
탄 거 먹으면 안 걸리잖아요.
설마요. 지금, 지금 간을 계속 보고 계신 거, 먹을까 말까를 계속 <laughs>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.
저 마시멜로가 굽기가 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금방 타거든요.
네.
그냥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?
아, 그럴까요? 네.
계란, 어, 뭐야, 탄
아, 탄 거를 드린 거예요?
아니요, 진짜 안 먹어.
거를 <laughs> 주신 건가요?
아니, 먹는 거 보고 먹. <laughs> 장난. 음.
와,
아.
아, 탄 걸 드셨어요.
결코 여성분이 탄 거를 드셨습니다.
너무 맛있는데요?
맛있, 맛있는데 못 굽겠어.
맛있는데 약간
<laughs> 근데 거기는 가고 싶지 않았어요? 그 피닉스.
아, 거기요? 사실 <laughs> 네, 아침에 쳐보니까 아무리 대낮이고 좀 덜 추워도 아, 이제 그냥 그거 친 것만으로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들긴 했죠.
추워서? 음. 음, 음.
혹시 가고 싶- 싶으셨어요?
음? 아니요. 저는 인터뷰할 때도 어디든 상관없다 그랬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저는 피닉스만 빼고 다라 그랬는데.
아, 아, 진짜요?
사실 이제는 카페 가서 이것저것 얘기해보고 싶기는 해요. 외적인 얘기를 사실 다 같이 있을 때 말고는 막 크게 음, 마땅히 타이밍이 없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왕이면 뭐 그렇게 기회가 생기면 골프도 좋지만 그냥 그렇게 카페 가서 얘기하는 타이밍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.
정말 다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오전에 좀 추웠다 보니까 전 그, 그분이 원하시는 거면은 네, 뭐든지 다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건 있었어요. 저는 첫인상 때 말고는 그렇게 뭐 그런 건 없었잖아요, 남자들은.
맞아요.
티 주고 이런 건 없었어가지고 처음에 티 주셨을 때도 그냥 고, <laughs> 오늘 고맙다 했잖아요. 아, 저는 그때 술자리에서 술 먹는데
네. 네.
그때 뭐 확인차인가? 뭐 롱티 관련된 딱 얘기를 들은 거예요.
음.
어디서 쓱 들었는데 금시초문이네. <laughs> 그래서 어, 다, 다른 분들은 다 받으셨구나. 어, 진짜 그, 하루를 그랬어요.
아, 아, 진짜로요?
하루인가? 아, 그럼 제가 그거를 점심 때쯤에 알았나 봐요. 그 롱티의 존재를.
되게 일찍 하셨네요. 아,
어, 아니면 좀 늦은 오후? 응, 근데 인터뷰 갈 때까지도 롱티가 없어서 그래서 어, 그래서 어, 그냥 나 없구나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
아. 어.
딱 그때 인터뷰 하러 가는 거기서 길에 주셔가지고 그 자리에서
아, 그거 너무 웃겼어요. 아니,
왜 안 가? <laughs>
좀 더 예쁘게 <laughs> 드릴 수도 있었을 텐데.